이아름 스토리텔링으로 본 트롯 시리즈의 인기 비결. 최근 몇 년간 대한민국에서 트로트 열풍이 거세게 불고 있다. 티비조선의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비롯한 여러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 큰 성공을 거두면서 트로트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 장르로 자리 잡았다. 그렇다면 트롯 시리즈가 이렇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이유는 무엇일까? 음악적 요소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스토리텔링의 힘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일. 감동을 주는 참가자들의 인생 이야기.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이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대중의 관심을 끈 이유 중 하나는 참가자들의 감동적인 인생 이야기다. 각 참가자들은 저마다의 사연을 가지고 무대에 오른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은 도전자, 가족을 위해 노래하는 가수, 무명의 설움을 딛고 일어서려는 베테랑 가수 등 그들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선사한다. 예를 들어 미스터 트롯에서 큰 사랑을 받은 임영웅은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와 힘든 시간을 보냈던 사연을 전하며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혔다. 또한 미스트롯의 송가인은 전통 트로트의 가치를 알리겠다는 신념을 가지고 무대에 서면서 감동을 더했다. 이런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은 단순한 경연이 아닌 한편의 드라마 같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 성장 서사와 감정의 몰입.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은 단순한 일회성 무대가 아니라 참가자들의 성장 과정을 담아낸다는 점에서 강한 몰입감을 준다. 처음에는 긴장하고 실수를 연발하던 참가자가 점차 실력을 쌓아가며 더 뛰어난 무대를 선보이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또한 참가자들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는 과정, 심사위원들의 조언을 통해 발전하는 모습이 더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팬덤이 형성된다. 이러한 서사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참가자들과 시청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성장 드라마로 작용하며 더욱 강한 유대감을 형성한다. 삼. 한국인의 정서를 자극하는 공감 요소. 트롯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담아낸 음악이다. 애절한 가사, 구성진 멜로디, 한과 흥을 동시에 담고 있는 트로트 특유의 감성은 한국인의 삶과 깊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다. 오디션 프로그램 속에서 참가자들은 이러한 트로트의 정서를 각자의 방식으로 풀어내며 감동을 더한다. 특히 부모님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이라는 점에서 트로트는 가족 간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었다.
극적인 연출과 스토리텔링 기법 활용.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서 드라마틱한 연출과 스토리텔링 기법을 적극 활용하고 있다. 참가자들의 성장 과정, 경쟁과 우정, 감동적인 순간들을 효과적으로 구성하여 시청자들의 감정을 극대화한다. 예를 들어 무대 뒤에서의 인터뷰, 참가자들의 진솔한 고민, 심사위원들의 조언과 반응 등을 적절히 배치해 한편의 휴먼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 또한 결승전이나 중요한 무대에서는 감동적인 음악과 편집을 통해 더욱 강렬한 여운을 남긴다. 결론! 스토리텔링이 만든 트롯의 성공 신화. 트롯 시리즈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부활 때문만이 아니다. 그 안에 담긴 참가자들의 진솔한 이야기, 성장서사, 한국인의 정서를 자극하는 요소, 그리고 감정을 극대화하는 연출 기법이 조화를 이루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 결국 사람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감동을 느끼고 공감하며 참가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경험을 하게 된다. 이러한 스토리텔링의 힘이야말로 트롯 시리즈가 오랜 시간 사랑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다.